수협의 근간이라고 하면 어촌계를 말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전국 각지의 어촌계장들이 한자리에 모여 경쟁력 있는 어촌사회를 만들기 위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수협이 칠 일부터 이틀간 천안연수원에서 전국 어촌계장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어촌계장의 관리 능력을 높여 강한 어촌사회를 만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올해 두 차례 실시되는 어촌계장 교육 중 이번에 실시된 교육에는 경기 남부수협과 대포수협 등 열네 개 조합 쉰일곱 명의 어촌계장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김임권 회장도 연수원을 방문해 생업으로 바쁜 와중에도 교육에 참여한 어촌계장들을 격려했습니다.
어촌계라든지 협동조합은 서로 힘을 합하여 협동을 해서 이 문제를 해결한다 하는 것이 협동조합이고 어촌계입니다.
어촌계장들은 이날 어업인 소득복지 정책 방향, 어촌 육 차 산업화 추진 방향 등 수협중앙회와 해수부 등 어업 분야 실무진으로부터 다양한 직무교육을 들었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우수 선진 어촌계를 직접 찾아 관련 시설을 둘러보고 체험하는 현장 체험 교육도 이뤄졌습니다. 어촌계장들은 수도권과 인접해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궁평리 어촌계를 방문해 수산물 직판장과 야외 전망대 카페 등을 직접 돌아보며 우수 선진 어촌계로 성장할 수 있었던 비결을 들어보는 의미 있는 시간을 체험했습니다. 한편 제이 차 전국 어촌계장 교육은 구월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귀어귀촌에 대한 도시민들의 수요가 높아지는 만큼 살기 좋은 어촌, 나아가 경쟁력 있는 어촌으로 만들기 위한 어촌계장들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